자, 멈추면 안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삼 분입니다. 낙엽이 엄청나게 쌓였습니다. 맨발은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낙엽이 엄청납니다. 틈나는 대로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돌멩이를 밟든 지압을 하든 접지를 하든 발바닥 아치를 하든 무조건 해야 됩니다. 하다가 멈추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계속 해야 됩니다. 쉬지 않고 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봄, 여름, 가을 열심히 하고 겨울을 빼먹으면 안 됩니다. 겨울이 최고입니다. 몸의 변화는 하루하루가 틀립니다. 어떻게 틀린지는 본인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지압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에게 맞는 돌멩이를 밟습니다. 지압, 지압이 저는 좋습니다. 발바닥 아치, 발바닥 접지 세 가지를 충분히 공부를 하고 완전히 숙지를 하고 나서 맨발을 해야 됩니다. 자, 맨발을 하다 보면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가 빠져나가는 게 느껴집니다. 하루 이틀은 몰라도 삼 일 정도만 하면 몸속 여기저기에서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짧게 하던 사람들이 자꾸 시간이 길어집니다. 왜냐? 효과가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봐야 헛방입니다. 몸이 망가지면 끝입니다. 사람 몸에서 눈이 제일 중요하듯이 마찬가지입니다. 발바닥에는 모든 신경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발바닥에 지압점, 혈점을 자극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픈 곳이 없이 독소가 쫙 빠지는 겁니다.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전자는 플러스, 땅이 가지고 있는 전자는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나면 영이 됩니다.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가 고혈압, 당뇨, 고지혈을 만들어냅니다. 땅과의 접지를 통해서 활성산소는 빠져나가고 땅 속에 있는 자유전자는 몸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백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만 딱 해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장소에서 하는 게 가장 좋으냐? 일 번 바닷가 갯벌입니다. 서울 경기 쪽에서는 하나개 해수욕장이 최고입니다. 바닷가 갯벌은 순수 미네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순수 미네랄 성분이 몸속으로 들어오고 자유전자와 함께 들어오고 내 몸에 있는 활성산소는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몸이 가벼워지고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면서 잠을 잘 때 치유가 됩니다. 베개만 딱 붙이면 자신도 모르게 그냥 잡니다. 잠자는 동안에 몸속의 모든 독소, 노폐물은 쫙 빠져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 경험을 해보시고 우와, 힘이 넘치는 하루를 살아보십시오. 맨발이 대길입니다.